최근에 OECD IMF가 경제성장률의 경제 전망을 할 때 정말로 한국한테 경각심을 줄 수 있는 전망 자료를 발표했죠. 워렌 버핏이 TSMC를 손절했다라는 거.
맞아요. 네.
그 이유가 뭘까? 앞으로 일본이 걸어왔던 길을 한국이 갈 가능성이 높고 이제는 중물가 시대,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당연히 그것의 헤지 수단으로서 포트폴리오에 아예 없다라는 것은 경각심을 일으킬 때다. 조금이라도 뭐 1%, 2% 아니 5%라도 담아둬야 된다는 게.
그리고 이제 중국 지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에서 소비가 중요하다면은 그 중국은 좀 무엇이 중요한지 책에서 여러 가지 또 경제 지표를 소개해 주셨는데 중국 경제 상태를 잘 나타낸 지표는 무엇이 있을까요?
중국 그러면 중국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잘 보면 됩니다. 경제지표를 읽는 시간에서는 중국의 경제 성장률, 즉 GDP, 국내 총생산을 구성하는 데는 역시 투자의 비중이 가장 커요. 그래서 중국 그러면 투자 지표를 잘 봐야 됩니다. 중국 경제를 대변할 수 있는 투자 지표고 또한 수출 데이터가 매우 중요했었으니까요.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올해는 중국이 소비 데이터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중국이 지난해에 비해서 올해 달라진 건 딱 하나입니다. Reopening. 즉 코로나에 대한 압박에서 문호를 개방했습니다. 자, 이전과 달라졌던 건 뭐냐면 이제는 사람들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움직이다 보면 자연적으로 여행도 가고 소비도 하고 상당히 소비 데이터가 이전과는 다른 흐름을 보일 겁니다. 실제 매월 발표되는 미국의 소매 판매 데이터가 괄목할 만큼 올라가고 있고요. 지난해 워낙 안 좋았으니까 지난 1년에 비해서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따라서 결과적으로 중국은 올해 소비 데이터가 중요하다. 왜냐하면 이전에 비해서 올해 reopening에 대한 효과가 소비 데이터에 집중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올해 중국을 바라볼 때 키워드는 회복입니다. 하지만 한 단계 더 나가서 회복의 정도일 텐데요. 그 회복의 정도는 소비 데이터의 높낮이에 따라서 우리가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다. 중국은 소비 데이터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실 한국이 그 중국의 경제 의존도가 상당히 높잖아요.
네.
그래서 중국 상황에 따라 국내 증시 역시 영향을 받는데 한국 경제 관점에서 중요한 중국 지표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예전에는 단연 중국의 수출 데이터죠. 왜냐하면 global value chain이라는 게 글로벌 산업의 재편 속에서 누가 생산을 하고 그 생산하기 위해서 중간재를 누가 대고 최종 소비는 누가 했을까? 최종 소비는 미국이었고 생산하는 것도 중국이었고 그 공장을 돌아가는데 대부분 중간재가 한국이었고 중간재의 또 대부분은 반도체였고 이런 global value chain상의 연장선상에서 중국 수출이 잘 된다 그러면 항등식이었어요. 한국 수출도 뭐 한 달, 두 달 지연될 수 있지만 좋아졌다라는 게 과거의 흐름입니다. 근데 문제는 과거였다는 것이죠. 최근에 OECD IMF가 경제성장률의 경제 전망을 할 때 정말로 한국한테 경각심을 줄 수 있는 전망 자료를 발표했죠. 세계 경제를 회복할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전보다 성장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프레임에 근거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중국의 reopen이 효과가 있을 것이다. 과거 같으면 한국의 성장률에 대한 기대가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어요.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지금 어떻게 전망하고 있냐면 세계 경제 성장률을 높이면서 한국의 성장률을 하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KDI라는 한국의 싱크탱크가 성장률, 국내에서 조망하는 성장률 자체도 내리고 있고 오늘 한국은행도 한국의 향후 성장률을 하향 조정하고 있죠. 자, 이것은 과거 중국 특수, 중국의 경기 개선이 오롯이 한국의 수출의 경기 개선으로 이루어졌던 과거의 관계가 깨졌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저희가 중국의 데이터를 볼 때 어떤 걸 봐야 될까? 여전히 중국의 수출 데이터가 한국 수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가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여지없이 중국의 내수 데이터 중에서 저는 소비 데이터라고 봅니다. 중국의 소비 데이터가 이제는 한국의 수출 데이터가 아니라면 과연 한국에 어떤 데이터에 영향을 미칠까? 저는 이전과 관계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도 지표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도 우리가 미래를 조망하고 대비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관점이라는 의미에서 중국의 수출 데이터와 중국의 소비 데이터를 그렇기 때문에 더 주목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국은 대변수에 크게 영향을 받는 나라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이게 무역 의존도가 심한 까닭인데 최근 14개월 연속 무역 적자가 나고 있어요.
네. 네.
앞서서도 뭐 그래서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내리고 뭐 이렇게 약간 좀 심각한 상황인 것 같은데 한국 경제는 괜찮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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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괜찮습니다. <laughs> 네, 안 괜찮습니다.
<laughs> 네.
큰일 났습니다.
아, 안타깝네요.
네, 안 괜찮은데요. 저 희망 섞인 회로를 돌려보면, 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죠. 오히려 경기 침체를 반기시는 분도 있다고 해요. 왜냐하면 침체가 빨리 오면 그때가 바닥이고 앞으로 좋아질 수 있다라는 어떻게 보면 직관적인 해석인 것이죠. 하지만 침체에 한번 빠지면 그 침체의 기간과 폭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왕이면 침체를 비껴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지금 한국의 경제는 이전에 한국 경제가 좋았을 때 흐름을 보면 수출도 잘 되고 투자도 잘 일어났고, 그런데 지금이 정반대인 것이죠.
아,
수출도 안 되고 투자를 하려고 한다면 국내 투자보다는 해외 투자를 할 수밖에 없고, 그 해외 투자의 중간에서 미국이라는 초강대국이 IRA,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아니면 리쇼어링 같은 것으로 한국의 기업들이 특히 삼성전자가 최근에 얼마 전만 하더라도 중국 반도체 생산 시설을 넓혔다면 이제는 전부 다 미국으로 가져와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현대자동차라는 것도 공장을 세울 때 이제는 중국 아니면 러시아 같은 신흥시장국이 아니고 미국으로 가져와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권유지만 이제는 강압적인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더 재밌는 것은 최근에 일본의 니케이 지수가 거진 20년 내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죠.
맞아요.
무엇이 의미할까요? 오늘 공교롭게도 중국 지수는 큰 폭으로 하락 조정받았는데 글로벌 value chain 상에서 미국이 얘기하고 있는 게 Chip 4, 즉 반도체 생산 공정. 우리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워렌 버핏이 TSMC를 손절했다라는 거.
맞아요. 네.
그 이유가 뭘까? 결국 전 세계에서 반도체의 파운드리 생산 공정을 갖고 있는 것이 대만, 한국, 일본 아닙니까? 과거에 영광이 있었던 일본을 중심으로 반도체 글로벌 value chain의 재편이 일어나고 있다. 이제는 미중 무역 분쟁이 처음 발발했을 때 2018년도에 한국이 호재를 받을 수 있다라는 기류가 형성됐었어요. 근데 벌써 그게 3, 4년 전입니다. 이미 그 기류는 끝났고요. 이제는 중국 대만에서 예전에 일본으로 그 흐름이 크게 바뀌고 있는 가운데 주가지수의 향방이 좀 달라지고 있다. 그 가운데 한국은 선택적으로 일본 쪽의 관계 개선에 일단 열을 올리고 있다라는 게 지금까지 팩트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상당히 곱씹어 봐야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다시 원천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한국의 경제는 어떻게 될까? 지금 이 큰 헤게모니의 변화 속에서 한국이 어디에 포지셔닝을 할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일단 과거하고는 다르다라는 게 팩트고, 앞으로는 한국의 수출이 그럼 언제 turnaround 될까? 모든 경제 기관들이 전망을 할 때 올해 하반기쯤에는 오히려 플러스 전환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한번 봐야겠죠. 최근에 반도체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도 그런 연장선상일 수 있는데요. 실제 지금은 이런 선행성을 갖고 있는 데이터들의 그 흐름이 좀 모호해졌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하반기에도 한국 경제가 다소 좀 부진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 책에서 한국 수출을 보면 두 가지를 알 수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이건 무슨 의미죠?
이거는요, 한국 수출이라는 데이터가 참 재밌습니다. 제가 ISM 제조업 지수를 알코아라는 말씀을 잠깐 드렸잖아요. 그보다 더 빨리 한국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캘린더 데이로 가장 먼저 발표되는 게 매월 1일 날 발표되는 한국의 수출입니다.
맞아요.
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한국의 수출 데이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이 전 세계로 수출하는 것의 대부분이 중간재이거든요. 따라서 글로벌 경기가 좋다라고 하면 한국 수출이 잘 될 수밖에 없고, 왜냐하면 중간재의 수요가 많으니까요. 글로벌 경제가 녹록지 않다라고 한다면 한국 수출이 부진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 수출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글로벌 경기를 미리 선점할 수 있는, 미리 알아볼 수 있는 선행지표 성향이 있다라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 포인트는 제가 차트를 하나 준비했는데 한국의 코스피 인덱스와 수출 증가율의 흐름입니다. 상관관계라는 것은 기간과 범주에 따라서 숫자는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금융위기 이후에 한국의 수출 증가율과 한국의 코스피 지수의 상관관계는 0.9 이상입니다. 즉 한국의 수출이 좋아지면 한국의 코스피 지수도 상승 압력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한국의 수출이 국내 주가 지수의 향방을 알 수 있는 하나의 바로미터다라는 이 두 번째 특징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확실히 이 두 가지 지표를 잘 알고 있는다 하면은 투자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아, 그렇죠. 일단 알고 하는 거와 모르고 하는 것은 연속성에 있어서 상당한 차이가 있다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한국 경제가 좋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뭐 100% 다 부정적인 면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래서 그 한국의 선진국형 구조 변화에 주목해야 된다고 이제 책에서 말씀하셨는데 뭐 여기에서 발생하는 좀 투자 기회 이런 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선진국형 경제라는 게 특징이 내수 경제입니다. 네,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대부분 선진국가 될수록 수출보다는 내수에 좀 더 비중이라든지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따라서 한국의 소비, 내수 이런 부분들이 얼마나 괄목할 만큼 성장할 수 있는 것인가가 첫 번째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선진국형 경제라는 게 내수를 집중시켜야 되는데, 근데 내수가 집중되려면 가계 소비가 폭발적으로 일어나야 되거든요. 미국은 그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가계 deleveraging이라고 할 수 있는 가계 부채가 지난 10년 동안에 GDP 대비 98%에서 73%로 줄었거든요. 경제가 성장하면서 빚을 줄일 수 있는 유일한 국가입니다. 한국은 가처분 소득 대비 GDP 대비 가계부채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어요. 거기 대부분은 한국 특유의 부동산이 또 결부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선진국형 경제로 갈 수 있느냐 없느냐의 가장 큰 핵심은 한국의 가계부채가 어떻게 될까가 가장 중요한데요. 근데 현재는 녹록치 않죠. 빚이 많다 보니까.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현재 기간을 거치면서 어떻게 바뀌는지 이 변수라는 것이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 어쨌든 한국 경제도 이제는 global value chain상의 큰 흐름 속에서 아니면 신냉전상의 큰 흐름 속에서 과거의 수출 중심에서 선진국형으로 바뀌고 있다는 게 큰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게 우리가 투자하는데 또 다른 포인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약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약간 소비? 이쪽에 좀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건가요?
아, 그렇죠.
투자 관점에서?
네, 투자 관점에서 소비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 소비가 과거 일본처럼 해외로 나갈지 아니면 국내로 나갈지는 아직 좀 지켜보시죠. 또한 소비는 양극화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채가 많기 때문에, 부채가 많다는 것은 어떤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소득이 발생하면 빚을 갚는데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이 쏟아질 거고요. 그럼 빚을 갚다 보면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은 줄어들 수밖에 없고, 그런데 부자 그룹으로 갈수록 양극화인 것이죠. 고소득자로 갈수록 그래도 이 이자에 대한 부담보다 또 소비할 수 있는, 소비를 반대로 얘기하면 투자하는데요. 투자할 수 있는 또 여력이 많을 수 있으니까요. 따라서 소비도 이런 양극화에 따라서 고소득자가 주로 향유하는 소비군의 기업들을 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안 좋다고 하시니까 또 하나 걱정되는 게 있는데 우리나라가 사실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구 소멸 국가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생산 가능 인구가 2019년, 20년 통계청의 통계 인구 추계가 좀 다르니까요. 그때 이후로 이미 줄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약간 일본처럼 막 잃어버린 몇 년 뭐 이런 것들도 올 가능성이 있겠네요.
네.
사실 이런 것들 종합해보면.
늘상 있죠. 늘상 있고요. 그거보다 더 큰 거는 공교롭게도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일본과 중국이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일본이 걸어왔던 길을 한국이 갈 가능성이 높고 그것을 좀 더 중국이 답습할 가능성이 높은데 인구 관련돼서는요. 일본, 한국, 중국이 너나 할 것 없이 계속해서 줄고 있다는 거. 근데 경제 규모는 더할 나위 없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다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인구를 갖고 잣대를 대면요. 아무런 전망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인구가 미래 성장성을 담보하니까요. 따라서 이 인구 관련된, 이 노동력에 관련된 제도적인 개편도 결국 이민으로 우리가 답을 찾아야 되는데 수많은 시대적인 논의와 합의가 앞으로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는 국면이 시작됐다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근데 이게 이미 이게 우리나라 약간 그런 특성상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뭔가 이게 뭐 다민족을 받아들인다든지 그런 것들이 물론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쉽지 않지 않을까.
네. 네네. 네.
확실하게 좀 내홍이 좀 예상이 되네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통과 의례가 분명히 있을 거고요. 한국이 참 배타적인 또 문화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어쩔 수 없는 선택과 그렇게 가야 된다는 당위성이 많은 또 시대적인 변화를 일으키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약간 좀 전반적으로 좀 암울한 상황이 펼쳐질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약간 투자자는 어떻게 좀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약간 좀 그렇게 조언해 주실 만한 부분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두 가지죠. 자신만의 철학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철학이라는 것은 기본이 될 수 있는 거고 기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경기 침체가 온다. 그러면 과거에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미리 대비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과 전술이고요. 또한 자산 배분의 포트폴리오에서 저는 항상 자산 배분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이 자산 배분은 매월 주식을 사더라도 지금 많이 살 거냐 나중에 많이 살 거냐도 또 다른 자산 배분의 기본입니다. 또한 자산의 다양화 측면에서도 전통 자산뿐만 아니고 우리가 급부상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도 우리가 포트폴리오에는 주목하자라는 말씀을 하는 것이고요. 또한 우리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중물가 시대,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당연히 그것의 헤지 수단으로서 금 가격도 계속해서 주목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 제가 아마 여기 달란트투자에 나와서도 지난해 계속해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온스당 1,500불에서 금 투자에 대해서 중요도를 말씀드렸는데 벌써 2,000달러 넘었죠. 하지만 여전히 비싸다는 흐름에서 놓고 본다면 자칫 손이 안 갈 수 있겠지만 포트폴리오의 다변화 측면에서 금은 여전히 유망한 자산이다 라는 말씀도 다시 한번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중물가, 중금리 그 수준이라고 한다면은 주식시장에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채권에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결국에는 그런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이 금이라든지 또 한번 꼬아서 생각을 해보면 비트코인이라든지 <laughs> 이런 쪽은 괜찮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게 앞으로 계속해서 좋아진다라는 의미보다는 포트폴리오에 아예 없다라는 것은 경각심을 일으킬 때다.
조금이라도 뭐 1%, 2% 아니 5%라도 담아둬야 된다는 게 첫 번째 단추일 것 같아요. 왜냐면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또한 너무 비싸졌으니까 대부분 포트폴리오상에서 아예 그냥 배제하고 보는데요. 앞으로의 펼쳐질 미래는 어떠한 자산군을 배제하기에는 큰 어폐가 있다. 불확실성이 있다. 따라해서 기본적으로 다변화가 지금은 중요할 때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투자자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시계가 답답하죠. 어둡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경제지표라는 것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시성에 대한 한계도 있고요. 경제지표로 투자해서 부자 된 사람이 누가 있냐, 성공한 사람이 누가 있냐라는 끊임없는 챌린지도 있습니다. 하지만 불가능이 아닙니다. 어렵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긍정적인 사고가 필요하고요. 경제지표라는 것은 현실을 제대로 직시할 수 있는 하나의 잣대, 바로미터인 것입니다. 정확히 알고 잘 활용하는 것부터가 기본적으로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거. 세상을 살면서 기준을 하나에 정할 수 있다는 것은 향후 미래를 연속적으로 끌고 가는 데 가장 중요한 첫 단추다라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리고 싶습니다.
네, 보통 이제 영상을 보시면은 뭐 결론에 대해서 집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하지만은 오늘의 핵심은 결론이 아니라 경제 지표입니다. 경제 지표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는 것이고 또 불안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 거기 때문에 뭐 특히나 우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수출 증가율이라든지 그걸 코스피 지수와 상관 계수라든지 이런 걸 토대로 이제 말씀해 주신 거니까 안 좋아지네 이게 아니라 향후에 이런 지표가 어떻게 나오는지 또 빠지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꼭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고 그런 것들을 잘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책이 바로 여기 있으니까 꼭 한번 보면서 읽어보시면은 나의 자산을 소중히 지킬 수 있는 지름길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빈센트 위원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